주십시오.
감사원 사무총장님, 감사원 일 급 다섯 명 사표 제출 받으셨죠? 네?
예.
네. 개별적으로 면담에서 사표를 각각 받은 겁니까? 아니면 모아서 얘기했습니까?
제가 받은 건 아니고요.
네. 그러면 정부 지침입니까? 아니면 사무총장 개인 생각으로 받은 거예요?
의원 면직입니다.
네. 의원 면직이라고 하는 건 뭐죠?
의원 면직은 본인들이 원해서
그러니까 사표를 얘-, 누군가 얘기를 했으니까 가만히 있는데 사표를 들고 왔어요? 누군가 들고 왔습니까? 가만히 있는데 사무총장이 앉아 있는데 그냥 어, 저 갑자기 사표 내고 싶습니다 하면서 일 급이 왔습니까? 언론 보도에 보면은 사무총장이 면담을 했다라고 딱 써 있어요. 면담했습니까? 면담했어요? 안 했어요? 감사원 일 급도 면담했다라고 언론 보도에 나와 있어요.
음, 면담이 아니라요.
맞습니까?
회의를
아니, 뭐 모아서 얘기를 했느냐고요. 저랑 말 잘라고 할 게 아니잖아요.
예, 회의를 했습니다. 예.
회의?
예.
회의라는 게 사무총장 주재로 해서 일 급도 모아서 회의한 거예요? 맞습니까?
아, 티타임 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네. 티타임 했어. 아니, 왜 자꾸 말을 돌려요? 일 급 공무원들 불러서 이렇게 사표 관련된 얘기하는 거 위법성이 뚜렷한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자꾸 말을 또, 또렷하게 못하는 거예요. 거기 불러서 그러면 일 급들하고 사무총장 여섯 명만 회의를 했습니까? 다른 사람 배석 없이 여섯 명만 한 거예요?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그 자리에서 사표 얘기는 감-, 사무총장이 당연히 먼저 꺼냈겠네요. 그 다섯 명이 뭐 약속이나 한 듯이 불러 모여, 모여가지고 사표 들고 와서 갑자기 사무총장님 저 여기 감사원 그만 다니고 싶어요 하면서 사표 냈겠어요? 그 자리에서 설명을 했을 거 아닙니까? 지금 뭐 정부도 바뀌었으니 사표를 내고 일-, 좀 용퇴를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부른 자리잖아요. 아닙니까?
그런 건 아니고요. 제가 가서 일 급들 이제 같이 면담을 하는 자리였습니다. 예.
그러니까 아니, 그런 거 아니라는 게 구체적으로 설명해보세요. 그게 뭐가 아니에요. 일 급, 일 급들을 모아서 사무총장이 회의를 할 때는 감사원의 현안에 대해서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일 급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할 때는 그 일 급들에게 용건이 있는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티타임이든 회의든 아까든 회의했다 그랬다가 티타임으로 바꾼 것도 그 자리에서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일 급 중에 지금 그 다섯 분 사표 냈다고 하는 분들, 의원 면직이라고 본인이 얘기하는 그분들이 무슨 직무상 과오나 개인 비리가 적발된 것이 있습니까? 없죠?
네, 없습니다.
정부 바뀌어서 지금 일 급들 그냥 한낮 한시에 지금 사표 받고 있는 거는 지금 감사원뿐만 아니에요. 기재부부터 시작해서 총리실 등등 지금 다 받고 있거든요. 다 같은 방식입니다. 누군가 새로 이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이 와가지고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정-, 정부 바뀌었으니까 이제 나가야 될 거 아니냐, 후배들 위해서 용퇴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사표를 다 받는 거 아니에요. 아닙니까?
아니에요? 아니, 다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세요.
본인들이, 본인들이 의원 면직은 본인들이 내는 겁니다.
아, 본인들이 내더라도 누가 권유했는지를 묻는 거잖아요. 누가 권유했는지를 묻는 겁니다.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사표를 써가지고 왔느냐 아니면 사무총장이 말 한마디라도 용퇴해주면 좋겠다 내지 사표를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 전달한 적 있어요? 없어요?
전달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면 어떻게, 그러면 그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분들이 먼저 사표 얘기를 꺼냈다는 얘기예요? 네? 무조건 그분들이 먼저, 아니 얘기를 해보세요. 무조건 그분들이 모였는데 다섯 명이 약속이나 한 듯이 아 이제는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어서 한 겁니까?
제가 말씀드리면, 자, 그 사무총장은 통상적으로 일 급이 올라가는 게 맞는데 일 급이 올라가지 않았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신뢰를 받지 못했다. 그런 말만 했습니다.
그 얘기가 그 얘기잖아요. 일 급들에 대해서 지금 모아가지고 회의한다는 게 정권 바뀌고 새 들어온 사무총장이 본인들 어, 신뢰를 못 받아서 못 올라, 못 올라갔으니 지금 나가라는 얘기 아닙니까? 이게 무슨 말을 돌려서 하세요? 이게 지금 문체부 때 그 일 급들 다 사표 받아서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 났었고 천대엽 법원행정처장도 전부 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대법원 판례가 변경 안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 문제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. 감사원장님, 일 급 사표 받는 부분 다 보고받고 본인이 허락한 일입니까?
네. 뭐 저는 뭐 본인들이 아까 말한 대로 의원 면직하겠다 이렇게만 얘기를 들었.
불러서 회의를 사전에 해서 사표 받는 회의를 하겠다라는 거 들은 적 있어요? 사전에 보고 받았습니까? 아니면 사후에 사표 냈다는 사후 보고만 받은 겁니까?
뭐 글쎄요, 저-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간 그 위원들 뭐 그 일 급들이 전부 어, 의원 면직하기로 했다 그렇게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.
일 분만.
네, 질문하세요. 네.
저는 왜 제가 이걸 얘기를 하냐면 형사처벌 여부를 떠나서요. 이게 감사원의 독립성을 엄청나게 훼손하는 겁니다. 일 급 지금 다섯 자리밖에 안 나잖아요.
네.
그러면 정권 때마다 일 급들 될, 이렇게 다 사표 받잖아요. 그러면 정권 말미쯤 되면 다 서로 승진 안 하려고 합니다. 누가 어떤 정권이 어떻게 들어올지 어떻게 하나요? 그렇잖아요. 그래서 대법원 판례에 일 급 사표 받는 행위에 대해서 이게 직업공무원 제도처럼 개인의 과오나 어떤 특별한 사정 없이 일괄해서 사표를 받는 것은 헌법상 직업공무원 제도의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고 그것 때문에 감옥 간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? 지난 정부에서. 안 그렇습니까? 감사원장이 이걸 지켜주셔야죠. 그냥 사표 냈다라고 하면 그냥 의뢰 내는 거예요? 그게 오더가 안 내려갔는데 사표를 낼 리가 없는 거죠. 감사원 독립성과 관련해서 인사의 독립성에 대해서 한번 소견을 밝혀주세요.
어, 뭐 지금 이 부분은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여간 뭐 일 급들이 뭐 의원 면직, 그러니까 원에서 사표를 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. 그래서 뭐 예, 예.
원할 리가 있나요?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감사를 몇십 년씩 하신 분들이 원해서 본인들이 알아서 사표를 써가지고 왔다는 얘기예요.
그래서.
그렇진 않잖아요.
네, 좀 이따가요. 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자료 제출 요구하십시오. 김기표 의원님 일 분 드리겠습니다.